팔 일째 좋은 스트레스 일. 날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 일. 제목 센터에 가면 서류를 전달해요. 장기요양급여 제공기록지. 센터에 가면 증거를 제출해요. 상태변화 기록지 및 점검 일지. 질문 일. 당장은 부담스럽고 힘들지만 점차 나에게 자극이 되고 동기가 되는 스트레스를 좋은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내가 경험한 좋은 스트레스는 무엇이 있을까요? 대답. 상태 변화 기록지 작성. 평일에 쓰기 싫어서 주말인 토요일에 적었음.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까지 예순네 장을 손글씨로 채웠네. 질문 이. 처음에는 그것이 좋은 스트레스라고 알지 못했지만 점차 나를 성장시키고 도움을 주었던 좋은 스트레스를 원 안에 적고 색으로 꾸며 주세요. 이제는 요양보호사하기 싫어요. 이별은 너무 아파. 상태 변화 기록지 작성. 반복하다 보면 완성하게 된다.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을 이롭게 했으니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을 위하여 도움의 손길을. 일탈을 시도하고 일상으로 돌아오고. 일보 전진을 위한 이보 후퇴. 제가 잘못 적어서 수정했습니다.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 인생은 직진! 밀고 나가자! 어제는 못해도 오늘은 잘하고 내일은 더 잘하고. 세잎클로버가 차지하는 면적은 얼마 되지 않지만 내 마음의 아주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존재하는 것들이 남기는 흔적. 한 번 봐서 반하든 여러 번 봐서 정들든 만나기 전과 후 삶이 달라진다. 움직인다. 반응한다. 변화한다. 작은 힘이 모여 큰 일을 만든다. 하루 버티고 한 달 버티고 일 년 버티고. 꽃들이 너무 예뻐요. 이 세상 모두가 눈이 부셔요. 착한 마음으로 세상을 보면 모두가 아름다워요.
듣죠? 오늘은 교육에 가서 선물 다섯 개를 챙겼어요. 핸드크림, 치약, 장바구니, 행주, 고무장갑, 교재, 노트, 에코 종이컵에 현미녹차 타서 먹었어요. 사랑합니다. 화장실 이렇게 되어. Life is B to D. 인생은 태어나서 죽는 것. 그 사이에 C가 있어요. 선택과 기회. 여러분은 여기 오는 선택을 하셨고 선물을 받았어요. 세 가지 왜. 주위 사람들이 반대하려고 물어볼 겁니다. 왜 에프피를 하려고 해? 왜 생명보험을 하려고 해? 왜 교보생명에서 일하려고 해? 에프피는 Financial Planner, 재무설계사, 보험만 파는 사람이 아니에요. 학습지 선생하지, 카드회사 다니지, 이렇게 말할 거예요, 주위 사람들이. 그거는 보험을 넣어주기 싫어서 그러는 거예요. 손해보험을 하지, 이렇게 말하기도 할 것이고, 삼성이나 한화 가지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일을 하시다가 보면 지금까지 만났던 에프피와는 다르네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내 돈으로 해결할 수 없으니까 보험이 필요하죠. 없는 집에서는 수술을 받으려면 대출을 내야 하고, 재무 설계는 뭘까요? 생애 이벤트 재정 집행하는 것, 계획을 세워서 출생, 진학, 취업, 결혼, 노후 대비에 돈이 들어요. 재테크에 뭐가 있을까요? 비트코인, 주식, 부동산. 잘 되면 대박, 못 되면 쪽박 찬다. 모르는 주식은 사면 안 돼요. 뉴스에 나오는 회사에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은 투자의 시대에 물가가 삼에서 사 퍼센트 오르면 은행 이자를 삼에서 사 퍼센트 받아야 자산이 유지된다. 지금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물가가 많이 오르지는 않아요. 먹고 살기 힘들어서 대출 이자를 낮췄어요. 내년에는 다시 물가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은행 이자가 일 퍼센트 이하라서 재산이 줄어들게 돼요. 요즘 초등학교에서는 금리가 낮아서 저축하는 습관을 길러주지 않아요.
통장에 저금하라고 했다가 나중에 학생이 찾아와서 손해봤다고 소송을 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행복은 성적순이 맞아요. 마음의 부자는 혼자서는 행복한데 주변 사람들은 아니에요. 물질의 부자가 되면 다들 행복해져요. 대통령 세일즈 할까요? 안 할까요? 해요. 감옥 가지 않으려면. 이사 세일즈 할까요? 안 할까요? 해요. 옛날에는 장모님이 열쇠 세 개 들고 기다렸어요. 그런데 요새는 이대 안 나와도 이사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학 전문대학원에 가면 돼요. 자식들한테 그 돈 쓰지 사위는 남인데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야. 병원을 개원하죠. 간호사들이 애들 아프면 저희 병원에 보내달라고 인사하러 왔어요. 변호사 세일즈 할까요? 안 할까요? 신용회생 이런 거 하죠. 교수 세일즈 할까요? 합니다. 학생들이 수강 신청 많이 해야 되죠. 에프피는 잘 아실 테고 아기는 울거나 웃거나 하죠. 안 하면 죽을 수가 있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살 수가 없어요. 세일즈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돈을 버는 이유는 행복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시험 합격 전까지는 보험 이야기를 자제하셔야 합니다. 명절에 친척들에게 이야기하면 싫어합니다. 산보험이 있습니다. 아프고 다치고 돌봐주고 질병, 상해, 간병, 암, 치매. 생명보험이랑 산보험 같이 파는 거 가능해요. 손해보험이랑 산보험 판매 가능해요. 생명보험은 주계약이 중심이고 쌓이고 손해보험은 특약이 중심이고 소멸돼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 이야기 아시죠? 생명보험은 거위를 지키는 거예요. 손해보험은 황금알을 지키는 거예요. 거위가 소중해요? 황금알이 더 소중해요? 황금알보다는 거위가 더 소중합니다. 생명보험은 기초를 다지는 것이고 은행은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올리는 거예요. 건축에 비유하면 증권은 지붕을 얹고 창문을 내고 풀장을 만드는 거예요. 복도 게시판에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연금 별곡. 나이 서른 한창 청춘 연금할까 망설이다 보험료로 한잔했네. 기분 좋다 마누라야 내가 젊어 벌어보세. 아가들아 걱정 마라 이 아빠가 키워줄게. 술 기운에 십 년 갔네. 어찌할꼬 어찌할꼬 애새끼들 커버렸네. 집이 좁다 지랄하네. 때리니까 집 나갔네. 집 나가서 사람 쳤네. 적금 해약 위자료네. 모자라서 집 팔았네. 우리 사장 관두라네. 마누라도 무시하네.
집 팔은 돈 전세 구해 남은 돈은 술 마셨네. 친구놈이 놀자 하네. 돈 없다니 바로 끝내. 저 새끼가 내 친군가. 돈도 없고 친구 잃고. 마누라는 무시하고 자식들은 모른 척해. 불쌍하다 이내 신세. 민증분이 나이 오십, 이십 년이 훌쩍 갔네. 세월 탓에 무엇하나. 내가 잘못 인생 망쳐. 그때 술값 무지 비싸. 술 한잔에 인생 역전. 이제부터 저축할까. 아니 될 말 쓸 돈 없네. 자식 새끼 대학 가네. 용돈 달라 아비 닭달. 암만 닭달 돈 없다네. 날 죽여라 이놈들아. 국민연금 연체됐네. 이것마저 못 내겠네. 돌려다오 내 청춘을. 현철형님 노래 불러 소주 한잔 마셔보네. 냄새난다 지랄하네. 이십 년 전 연금 가입 그때 시절 돌려다오. 슈퍼맨아 나타나라. 지구본을 뒤로 돌려 내 청춘을 찾아다오. 연금 준비 미리 해서 오십 나이 맞았으면 그 얼마나 좋았을까. 종신별곡.